자, 다음은 독립협회가 되겠습니다. 이 독립협회는 과연 어떤 세상을 꿈꿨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독립협회가 이제 어떻게 창립이 된지 만들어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 선생님 살짝 언급했듯이 독립협회는요, 그 을미사변을 계기로 고종이 어디로 옮기게 되었다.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동하게 됐잖아요. 자, 이러면서요. 자, 러시아 입장에서는 조선의 왕은 이제 우리한테 있어 라고 하면서 러시아의 조선에 대한 영향력이 강화가 되고요. 그다음 이때 특히나 서구 열강들이 우리나라의 돈이 되는 것들, 이권들을 이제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선이 너무 이제 흔들리게 되어 독립국의 지위로서의 너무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의견이 나타나게 돼요. 자, 그래서요, 이때 미국에서 돌아온 서재필이요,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요, 우선 신문부터 만들게 되는데요. 그 신문의 이름이 바로 독립신문이 되겠습니다. 신문의 이런 목적 자체는요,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독립신문을 통해서 우리 백성들한테 약간 지식을 알려주는 계몽의 목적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백성들을 위한 한글판과 그리고 외국인들한테 조선의 사정을 알려주기 위해서 영문판까지 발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독립협회가, 그러니까 독립신문이 창립된 다음에 드디어 단체인 독립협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독립협회가 만들어지게 되는 명분은요, 바로 우리는 이것을 세울 거야 라는 겁니다. 독립문 건립을 명분으로 독립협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독립문은요, 어디에 세워지게 되느냐? 옛날 영은문 자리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영은문은요, 옛날 조선에서 청나라 사신을 맞이하던 장소예요. 근데 이 장소를 허물고 독립문을 건설하겠대요. 이것은 무슨 뜻이에요? 그쵸? 우리는 이러한 청나라의 그런 간섭, 그리고 외세의 간섭으로부터 벗어나 독립, 자주 독립 국가를 만들겠다라는 그 의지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우리 독립협회의 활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대조선 독립협회라는 회보를 만들게 되고요. 그 다음 토론회를 이제 많이 열어요.
그래서 이제 독립관에서 뭐 교육을 하자, 산업 개발을 하자라고 하는 그런 계몽적, 그러니까 백성들을 일깨우는 계몽적인 성격과, 그다음 지금 우리 배경을 보면요. 서양 열강들이 계속해서 우리나라에 돈이 되는 것들을 가져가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반대해야 되겠죠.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이제 토론회를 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요. 사실 서재필은요, 개화파 중에서 급진개화파입니다. 서양의 기술뿐만 아니라 이런 제도까지 받아들이자고 주장했던 인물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아무래도 서양의 제도인 뭐 의회를 설립하자. 그리고 이제 약간 봉건적인 면모에서 벗어나는 이제 민권, 신장, 민권을 좀 관심을 갖자라는 그런 정치 현안에 대해서 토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토론에 백성들도 참여하게 됐거든요. 그러다니 민중들도 배우는 게 되겠죠. 계몽을 하게 되고요. 이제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토론을 하다 보니까 민중들이 정치 의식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들이 이제 또 주장했던 내용을 요약하자면요. 자주국권, 그러니까 우리 조선은 자주적이어야 되겠고 국권을 지켜야 된다라는 내용과, 그 다음 자유민권, 우리 아까 민권 신장에도 관심이 많다 했었잖아요. 자유민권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다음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자강개혁이 있어요. 지금 보면 역시 독립협회는요, 이제 교육과 산업을 개발하자라고 주장했죠. 즉 교육과 산업 개발을 통해서 우리나라 스스로가 강해지자라는 그런 내용도 주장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우선 이 자주국권과 자유민권을 중심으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독립협회는요, 이 고종한테 요구를 해요. 지금 러시아 공사관에서 뭐하고 있느냐? 왕은 궁궐에 있어야지 라고 하면서 고종의 황궁을 요구하게 되고요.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고종은 다시 한번 궁궐에 돌아온 다음에 황제 국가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고종이 대한제국을 수립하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양 열강 애들은요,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이권을 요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권을 지키고 자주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열강의 이권 침탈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반대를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 아까 살펴봤듯이 아관파천 이후로 어느 나라가 우리나라의 영향력이 강해졌어요? 러시아가 특히 강해지게 되죠. 그래서 독립협회는요, 러시아의 내정 간섭과 이권 침탈에 대해서 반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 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요, 나중에 배우겠지만요, 내정 간섭을 위해서 이제 러시아의 군사 교관과 재정 고문을 우리나라한테 뭐 파견하겠다라는 내용을 주장하게 되고요. 우리나라에 절영도라는 곳이 있는데 이것을 빌리겠다. 사실은 땅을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요구를 하게 돼요. 그다음 우리나라의 금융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한러은행을 설치하자. 이런 요구까지 하면서 내정 간섭을 본격하게 됩니다. 이런 내정 간섭을 반대하고자 구국운동 상소문을 올리게 되고요. 중요한 거는 독립협회 안에서 만민공동회를 열게 됩니다. 이때 만민들은요, 뭐 엘리트들, 양반들 이런 사람뿐만 아니라 백성들, 심지어 그동안 가장 심한 차별을 받았던 백정들까지도 우리나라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어떤 회의인 만민공동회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최초의 근대적 민중 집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만민공동회를 통해 자주국권을 주장하게 되고요. 그 결과 러시아의 내정 간섭 내용인 이러한 내용들을 저지하자고 주장하게 됩니다. 결국 이 만민공동회의 저지의 노력은요, 성과를 이루게 되면서 러시아의 이런 요구는 철회가 됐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자유민권 운동도 펼치게 됩니다. 즉 민권, 지금 말로 하자면 인권 운동이라 보면 돼요. 그래서 신체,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재산권, 그리고 우리 국민들도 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정치에 참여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런 좀 국민 참정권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급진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고종, 왕이었던 고종이나 약간 보수적인 관료의 입장에서는요, 이 독립협회가 조금은 꺼림직해요. 그래서 독립협회를 만들었던 서재필을 중추원 고문에서 해임을 하고, 이제 사실 서재필은 미국 시민권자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미국으로 추방하게 됩니다. 대신 우리가 이제 만민공동회가 아니라 관민공동회를 개최하게 돼요.
이때 관은 관료예요. 관료와 백성들이 힘을 합쳐서 관민공동회를 개최하게 되는데요. 자, 이때는요. 자, 무엇이 이제 맺어지게 되느냐? 헌의육조가 결의됩니다. 그리고 이 헌의육조를요, 고종이 재가, 즉 허락을 해줘요. 자, 그럼 헌의육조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헌의육조는 우선 당연히 우리 외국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우리 이제 당시에는 대한제국이에요. 고종 황제권을 공고히 할 것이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실 지금 독립협회가 주장한 내용 중에 황제권을 인정했잖아요. 그러면 왕이 없는 공화정 체제를 지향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황제권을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독립협회는요, 황제권을 인정해 줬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를 보면요. 이런 외국과의 이권에 관한 계약과 조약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부처 대신과 중추원 의장이 함께 날인하여 시행할 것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 칙인관, 자, 5번에 보면요. 칙인관이라는 관직은 정부의 그 뜻을 물어서 황제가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과반수의 동의에 의해서 임명할 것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즉 이것은요, 어떠한 전제군주정을 지향하기보다는, 그쵸, 어느 정도 회의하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물어보는 그런 정치 체제를 지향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4번에 보면요. 중대한 범죄는 이제 그냥 무작정 이제 독단적인 판결이 아니라 재판을 열고 이제 고소를 당한 피고의 인권을 존중할 것. 이게 대표적인 자유민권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게 헌의 6조다라는 걸 알 수 있는 키워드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바로 탁지부예요. 자, 여러분, 우리 갑신정변 때요. 제정 일원화를 하는데 어디에서 중심으로? 그쵸? 우리 6조 중에 하나인 호조 중심으로 하자 했었고요. 자, 그 다음 우리 1차 갑오개혁 때 는 6조가 뭘로 바뀌었어요? 8 아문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1차 갑오 개혁 때는 재정 일원화를 어디서 하겠다? 탁지 아문에서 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2차 갑오 개혁 때는요, 8 아문을 뭘로 바꾸겠다? 7 부로 바꾸겠다 했죠. 그 이후에 만들어진 게 독립협회다 보니까 독립협회가 발표한 헌의 6조에서는요, 재정을 담당하는 거를 탁지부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탁지부라고 하면 독립협회의 헌의 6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예산과 결산은 국민들한테 알려달라. 역시 민권을 존중한 모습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아까 봤듯이 뭐 어떠한 정치적인 결정에 있어서는 뭐 대신과 그리고 중추원이라는 기구의 의장이 함께 이제 의논해서 날인해서 시행하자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러한 헌의 6조 시행을 위해서 중추원이라는 기구를 만들어야 했었습니다. 그게 바로 중추원 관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중추원이라는 거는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중추원 관제는요, 이제 두 번으로 이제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새롭게 개편된 중추원에서는요, 이제 중앙에서 뽑은 25명과 그다음 백성들이 뽑은 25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추원에서는 법률이나 이제 황제의 명령인 칙령을요, 개정하거나 폐지할 수 있고요. 이러한 여러 건의사항들을 심사하거나 그리고 결정하는 권한을 가지겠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걸 보면 지금의 뭐와 비슷해요? 중추원은요? 그쵸. 의회의 모습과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근대적인 정치 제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독립협회는 헌의 6조를 결의했고요. 이 헌의 6조의 실행을 위해서 중추원 기구를 이제 개편하게 되는데, 그 개편하려는 어떠한 문서가 바로 중추원 관제였고, 중추원은 관선과 민선의 의원으로 이루어졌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 봐서는 지금의 의회와 유사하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독립협회가요, 해산이 돼요. 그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세요. 어쨌든 의회와 비슷한 그런 기구가 나타나요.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당시 고종은요, 황제예요. 황제는 정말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거든요. 그러니까 황제의 입장인 이제 고종은요, 뭔가 의회라는, 그러니까 어떤 정치적인 사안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누군가의 의견을 묻거나 또한 심의하고 심사한 결과를 결정하는 그 존재가 좀 꺼림칙해요. 그러다 보니 독립협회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었고요. 특히 수구파, 우리 이 수구파는 보수파거든요. 보수파는요, 이 너무 좀 그들이 봤을 때는 너무나도 급진적인 독립협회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이때 고종도 딱히 독립협회를 좋아하지 않네? 그러면 독립협회를 없애기 위해서 모함을 하게 됩니다. 바로 보수파는요, 고종한테 가서요, 아니 황제님, 사실 독립협회는요, 황제권을 무시하고 황제가 없는 공화정을 실시하려고 해요 라고 모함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 헌의 6조에서 봤듯이 독립협회는요, 황제라는 존재를 인정한다니까요. 즉 공화정을 실시한다라는 이 내용은 한마디로 모함이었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고종의 명령으로요, 우리 독립협회에게 해산을 명령하고 지도자를 체포하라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당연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독립협회와 민주들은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저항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자, 고종 황제는요, 보부상 우리 들어봤죠? 이 당시에는요, 이제 우리 보찜을 지면서 이제 떠돌아다니는 상인, 보부상이 있다 했었잖아요. 이 보부상을 이제 정부에서 이렇게 보호하기 위한 단체를 하나 만들게 되는데, 그게 바로 황국협회예요. 그래서 고종황제는 이 독립협회와 민중들이 심하게 저항을 하니까 보부상으로 구성된 황국협회와 군대를 동원해서 독립협회를 탄압하고 해산하는 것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해산된 독립협회의 의의와 한계점을 보도록 할 건데요. 선생님은 우선 한계점만 설명을 하나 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까 만민공동회를 통해서 어느 나라의 그런 내정 간섭을 저지했죠? 그쵸. 우리 러시아는 저지를 했는데요. 오히려 열강들을 약간 이제 반외세의 모습을 보이려면 완벽하게 뭐 서양 열강들이나 일본까지도 그런 러시아와 똑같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오히려 독립협회는 미국과 일본에 있어서는 좀 우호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미국과 일본의 그런 행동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저지하지 않아 이런 침략적인 의도를 간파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한계점이 있다라는 걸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독립협회를 살펴봤는데요. 이 독립협회와 동시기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바로 고종이요, 러시아 공사관에서 궁궐로 돌아오게 됩니다. 환궁을 하게 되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고종은 조선에서 황제 국가인 대한제국을 만들게 되죠. 대한제국을 만들고 이 황제를 중심으로 한 개혁을 펼치게 되는데요. 그 개혁인 광무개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